드릴은 잘 봤는데요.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? 나 없는데.
드릴 없는 사람은 진짜 드릴을 살라고 그러면 드릴 한 십만 원에서 뭐 오만 원 사이 하잖아요.
집에 없어. 네, 비싸요.
그걸 살 수는 없잖아 또.
드릴이 없어요?
네.
집에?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되는 게 있죠.
아, 정말요?
우리 또 디테일링의 세계는 넓고 깊어가지고 스펀지인데 이 드릴 없는 사람들 위해서 또 이렇게 손으로 하라고 핸드 폴리싱용 또 이 패드가 있어요.
응. 이건 뭐예요? 스펀지? 네. 응. 어, 어디 팔아요?
이거요?
네.
독일에서 팔아요. 그래서 이름이 저먼 패드예요. 얘가 원래는 이 지금 여기 약간 살구색인데 원래 맨 처음에 최초로 나왔던 패드는 노란색이어서 요, 요런 요런 노, 노란색이어서 꼭 약간 독일 국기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저먼 패드라고 불렀는데 그게 사실은 원래 이름도 저먼 패드였었어요.
아, 아. 네, 노란색. 네. 어.
걔네들에서 만들 때.
어.
근데 어, 독일에서 만든 건 아니었다. 독일에서 만든 건 아니었고 그냥 단지 얘가 독일 국기처럼 생겨서 그렇게 돼 있는 건데 지금 이제 지금은 더 다양한 색깔들이 나오죠.
음. 어. 네.
여기 흰색도 있고 뭐 이런 살구색도 있고 하는데 예전에는 노란색이었었는데 또 웃긴 게 요즘에는 노란색을 또 찾기가 힘들어요.
어. 어. 어, 저 있어요.
있어요?
다이소 가서 샀는데.
아, 그래요? 아, 요즘에는 구할 수가 있어요.
어. 어.
<laughs>
<laughs>
다이,
바로 말 바꾸시네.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?
어, 다이소 천 원짜리.
아, 맞네. 이거 나 다이소에서 본 적 있어가지고.
<laughs>
근데 이거 뭐 세차용인데 이게, 아, 왁스 도포 및 흠집 제거를
어.
아, 요즘에 다이소도
한 번에.
아주 좋던데.
이게 많이 발전돼가지고
야, 천 원이야?
네, 천 원.
엄청 싸다.
싸잖아요.
음, 싸죠.
이런 거 나오면 디테일링 사장님들 다 죽어. 아, 근데 퀄리티는 조금, 조금, 좀 퀄리티는 좀 떨어진다.
아, 근데 좀 그렇다. 예, 좀 이게 좀 이게
근데 이건
에, 이,
빳빳함이
응, 구하기 쉽지.
이게 저먼 패드의 그 제일 큰 특징이라고 하고 제일 중요한 점이
이 폴리싱면
어.
폴리싱 면의 그 빳빳함과 이 스폰지의 그 재질이 중요한데,
얘는 색만 따라했다.
어, 어, 어.
어,
응, 색만 따라했다.
그래서 다이소 천 원짜리.
딱 천 원, 딱 천 원.
어, 그런 느낌이에요.
네. 그 사장님 빠져.
네. 어.
<laughs>
그래서 이제 뭐 저먼 패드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일단 이 부분이 굉장히 딱딱해요. 폴리싱 패드에 가까울 정도로 딱딱해요, 얘가.
음.
그, 왜냐면은 기계는 기계 힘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딱딱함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는데 손으로 할 때는 사실 그런 패드로 하게 돼도 스크래치 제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얘가 생각보다 굉장히 하드하고 굉장히 얘는 좀 밀도가 되게 촘촘하죠. 그리고 요 뒷면은 왁싱용이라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워요, 얘는.
음.
그래서 이 보통 요, 요 면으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면으로 마무리를 하죠, 이렇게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, 저희 이제 이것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일 많이 물어보고 있는 게 뭐 제품을 하나 샀는데 어, 왁스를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쪽으로 해야 돼요?
음, 어, 그렇죠, 맞죠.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맞아, 많이 물어보시죠.
라고 물어봐요. 그, 그나마 물어보시는 분들은 다행히 안 물어보고 그냥 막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보통 검은색 면이나 아니면 만졌을 때 진짜 치즈케이크처럼 되게 부들부들한 면이 이제 왁스용.
네.
근데 사실 요 패드를 쓰는 목적에 있어서 요 뒷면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
음, 어,
왜냐면 우리는 요거 때문에 쓰는 거고, 또 왁스용은 또 왁스용을 따로 싸서 쓰니까, 예, 그렇게 돼 있어서, 네, 오늘 이걸 한번
어, 그렇죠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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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어, 네, 이걸로 이제
아니 설명 딱 하고 힘든 거 되니까 우리 사장님한테 넘겨주는 건 뭐야.
체험을. 난 아니까, 난 아니까, 이거 느낌 아니까, <laughs> 느낌 아니까.
<laughs>
어떻게 하는지 설명.
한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하려면 일단은 준비물이 필요해요.
네. 아, 준비물.
준비물이 아, 한 두 가지 정도가 더 있어야 돼요. 요거 말고, 요거 말고 컴파운드가 있잖아요.
아, 또, 어, 네. 아, 네네네.
컴파운드 말고 두 개가 더 있어야 돼요.
아, 그래요.
뭐냐면은 어, 강한 정신과 강한 <laughs> 육체가 있어야 돼요.
어. 아하.
난 안 되겠다. <laughs>
이거는 사실 뭐 얼마큼 뿌리던 기계는 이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. 핸드는 양이 필요 없어요. 양, 핸드는 뭐 조금 해도 되고 많이 해도 되는데 체험상 그냥 많이 하는 게, 봐요. 이게 요령이 없어요.
어?
얘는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했잖아요.
어.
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고 쳐요.
네. 네.
그럼 진짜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할 수 있는 힘을 진짜 만땅으로 줘가지고 이렇게 문지르면 돼요.
어. 어. 어.
근데 이거를 내 몇 번 봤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.
응.
절대 스크래치 안 없어져요.
어.
절대 핸드론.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라느냐, 뽀독뽀독 소리가 날 때까지.
응.
콤파운드가 탈 때까지.
와.
봐요.
어.
얘가, 얘가 분당 한 삼천 번 돌잖아요.
그죠.
얘를 분당 삼천 번 돌린다는 느낌으로
이야.
이렇게 해도 안 된다고 봐야 돼요.
아, 열, 열이 안 나네.
열이 안 돼.
어. 도장이 열이 안 나.
우리 예전에 디테일링계의 전설이 있었잖아.
어.
핸드 폴리싱으로만 차량 전체를 폴리싱 하신 분이 아마 있었어.
그렇지.
이야. 전설이네. 전설이야.
한번 해봅시다. 이게 근데 내가 나중에 그 영상 한번, 하, 아 힘들어 진짜.
어. 어, 이게, 어. 소리가 날 때까지 해야 된다고?
어, 대패, 대패.
어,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분당 삼천.
어우, 어우, 어우. 어, 근데 이게 돼?
안 된다고.
이거 되는 거 맞아요?
돼요, 돼.
아, 진짜?
오케이, 여기까지.
어.
한번 결과물 한번 봅시다. 이 정도 했을 때 얼마 정도 차이가 나는지.
어.
아, 이거 좀 차이가 그래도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그래도 우리가 두 명이서 이렇게 한 거 치고는 한번 볼까요, 이게?
오, 네, 한번 보시죠. 결과물을 띵.
어때요? 좀 차이 있어요?
어, 오, 오, 많이 있어.
차이 나? 차이 나?
색감이 좀 느껴지십니까?
근데 이게, 이게 때, 때가 벗겨져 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고,
오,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실질적으로 정말로 이제 스크래치가 감춰져서 그럴 수도 있고, 정말 스크래치가 제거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사실 사람의 힘인 손으로 할 수 있는 정도는 요 정도가 한계?
약간. 아, 그렇죠.
이거보다 더 하려고 하면은 어, 사람은 절대 기계를 <laughs> 이길 수가 없어요.
예.
거의 어느 느낌이냐면은 옆에서 포크레인이 막 파고 있는데 나 혼자서
그렇죠.
삽질하는 거야?
삽으로 으악 하고 있는 거야.
어. 군인, 그 군인 정신이야, 군인 정신?
이거는 이제 이, 이거는 보통 어떨 때 쓰냐면, 어, 정말로 아까 말씀해줬지 드릴도 없고 뭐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러는데 이제 뭐 이런 데 스크래치가 살짝 살짝 생겼다고 했을 때 요걸로 어느 정도 이제 지우는 용도 정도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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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전에 아는 동생 중에 검은색 차를 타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동생이 그러는 거예요.
예.
자꾸 자기 차를 폴리싱을 자꾸 한번 해달래요.
<laughs>
근데 나는 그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. 이게 폴리싱 하는 게 기계로 물론 하는 거지만 힘들잖아요.
예, 그럼요.
금액으로 따지면은 칠팔십만 원 정도 하는 금액이잖아요.
예.
그래서 최소한 이게 얼마나 힘든 거라든가 이런 거를 좀 알아줬으면 하는 의미로 본네트를 요걸로 광택을 다 내갖고 오면, 그러니까 뭐 스크래치 어느 정도 있겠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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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해, 하나 해갖고 오면은 내가 전체를 다 해주겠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.
어.
그랬더니 이 친구가 약간, 어, 약간 무대포 정신이 있는, 그 당시에는 무대포 정신이 있어가지고 그 영상이 있어요.
어, 진짜요?
나중에 뭐 영상이 있는데 봐요.
아, 진짜요?
이게 이천십사 년도 글인데 이천십사 년도에 이 친구가 지금 이게 열 번 만에 성공한 거니까 처음 했을 땐 이거보다 힘이 더 남아돌았는데 저먼패드 두 개로 하는 거예요.
어. 어.
두 개로.
오.
소리부터 예술이다.
그러니까, 아, 그리고 이게 배속을 돌린 게 아니에요. 배속을.
어.
배속을 돌린 게 아니고, 그 이때 당시 했을 때 이 친구가 그래도 많이 젊을 때였어요.
어, 젊어 보입니다.
어릴 때, 어릴 때였어요.
어. 젊어 보여요.
그래서 내가 이 정도로 해가지고 오면은 내가 폴리싱을 해주겠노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, 거진 한 일주일에 세차장 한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 정도씩 가가지고 한 달 만에 본네트를 싹 밀어갖고 왔, 물론 이제 본네트를 싹 밀어갖고 왔는데 보니까 그래도 스크래치는 어느 정도 있죠, 손으로.
어. 아, 대단하다, 진짜. 어. 이제 있겠죠, 있겠죠.
근데 아까 우리 이렇게 했던 것처럼 한 대랑 안 한 대의 차이가 확 날 정도로 정말로 열심히 하는 거예요.
그렇지. 어. 어.
그, 그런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얘가 너덜너덜해지지도 않았는데 정말로 그걸 열정으로 진짜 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솔직히 나는 농담으로 한 말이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그 친구한테 왁스랑 이것저것 선물을 막 해줬는데 그래서 뭐 차를 나중에 팔긴 했어요.
어. 어. 어.
근데 어 사실 나도 불가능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를 그 친구는 뛰어넘었죠.
어.
기계를 이긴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포크레인이 막 하고 있는데 삽으로 포크레인을 이겼어. <laughs>
근데 그것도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야. 그분의 실제 정체를 한번 보여주세요.
그 친구가 지금 보디빌딩 하는 친구인데
어, 뭔지 아, 멋있.
아,
보디빌딩에서 이제 뭐 그 금메달도 따고 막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
어. 어, 수여. 어, 상장 같은 건가?
와.
일 등 해가지고 상 타고 이렇게 약간 보디빌딩, 지금 보디빌딩 선수를 하고 있는데 어, 할 수 있다.
어. 어.
나는 이 친구보다 더 잘할 수 있고 정말 차 한 대를 저먼 패드로 다 할 수 있다.
어. 어.
그러면은 진짜 인증샷 해가지고 <laughs> 남길 수 있으면은 인정해드립니다.
어, 이 진짜 진짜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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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개 만다.
예, 예.
하트 만개 만다.
아니 진짜 반틈 해서 오면 내가 차 한 대 다 해줄게 진짜.
와, 진짜 대단.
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.